서울의 한 고급 부동산 중개소, 한지 부동산 앞에 서 있는 김은자 할머니의 모습은 누가 봐도 평범했다. 낡은 샌들과 소박한 옷차림, 그리고 겸손한 태도는 그녀를 거리의 수많은 노인들과 다를 바 없어 보이게 만들었다. 하지만 은자 할머니의 눈빛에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숨겨져 있었다. 어서 오세요. 접수원의 기계적인 인사가 들렸지만 은자 할머니를 향한 것은 아니었다. 그녀의 앞으로 지나쳐가는 접수원의 눈길은 차가웠고 무관심했다. 대신 화려한 옷차림의 다른 고객들에게 열렬한 환대를 보내고 있었다. 은자 할머니는 조용히 대기실 구석에 앉아 주변을 관찰했다. 젊은 직원들이 바쁘게 오가며 고급스러운 양복을 입은 고객들과 상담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그들의 말소리에는 자신감과 열정이 가득했다. 저기 죄송합니다만, 은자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목소리를 높였다. 하지만 그녀의 말은 공허하게 울렸다. 아무도 그녀를 쳐다보지 않았다. 아, 저 할머니 또 오셨네. 한 직원이 동료에게 속삭였다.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오시는 거야? 우리 물건은 너무 비쌀 텐데. 은자 할머니는 그 말을 듣고도 태연한 척했다. 하지만 그녀의 주름진 손이 낡은 가방을 꽉 쥐는 것을 보면 내면의 감정을 완전히 숨기지는 못했다. 시간이 흘렀다. 은자 할머니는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과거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다. 자식들을 키우기 위해 가사 도우미로 일했던 고된 시절, 밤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와 쓰러지듯 잠들었던 날들, 그때 한 고객이 화를 내며 사무실을 나가는 모습이 보였다. 직원들은 당황한 듯 했지만 곧 다른 고객을 맞이하기 위해 분주히 움직였다. 은자 할머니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무언가를 생각하는 듯 했다. 그녀의 눈빛에는 결심한 듯한 강인함이 깃들어 있었다. 은자 할머니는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시간이 흘러도 그녀를 향한 관심은 전혀 없었다. 오히려 직원들의 무시는 더욱 노골적이 되어갔다. 아이고, 저런 분들은 왜 여기에 오시는 걸까요? 한 젊은 직원이 동료에게 큰 소리로 말했다. 우리 물건은 그분 평생 모아도 살 수 없을 텐데. 그 말에 다른 직원들이 키득거렸다. 은자 할머니는 그 소리를 듣지 않은 척했지만 그녀의 굳은 표정에서 깊은 상처를 받았음이 느껴졌다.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기억들이 은자 할머니의 마음속에서 물밀듯이 밀려왔다. 자식들을 위해 밤낮 없이 일했던 날들, 손이 갈라지고 허리가 휘도록 청소하고 빨래했던 시간들, 그 모든 고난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힘들어도 참자. 이게 다 우리 아이들 위해서야. 그녀가 늘 되뇌었던 말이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녀는 단순히 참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은자 할머니의 눈에 결의가 서렸다. 그녀의 주름진 손이 낡은 가방을 더욱 꽉 쥐었다. 그 안에는 그녀의 진정한 정체성을 증명할 서류들이 들어있었다. 잠깐만요.
은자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의 목소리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때 한 고객이 화를 내며 사무실을 나가는 모습이 보였다. 직원들은 당황한 듯 했지만 곧 다른 고객을 맞이하기 위해 분주히 움직였다. 은자 할머니는 천천히 일어섰다. 그녀의 눈빛에는 이제 더 이상 물러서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가 깃들어 있었다. 그녀는 접수대로 향했다. 이제 그녀의 진실을 드러낼 시간이 왔다. 저, 죄송하지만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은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흔들렸지만 그 안에는 강인함이 묻어났다. 모든 이의 시선이 그녀에게 향했다. 무언가 큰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 긴장감이 공기 중에 감돌았다. 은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사무실 전체에 울려 퍼졌다. 그 순간 모든 움직임이 멈췄다. 직원들과 고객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녀에게 쏠렸다. 무슨 일이십니까, 할머니? 젊은 직원 한 명이 마지못해 다가왔다. 그의 목소리에는 짜증 섞인 조롱이 묻어났다. 저 지점장님을 뵙고 싶습니다. 은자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다. 그 말에 직원은 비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할머니, 여기는 고급 부동산입니다. 우리가 다루는 물건은 아마 할머니 형편으로는 힘드실 거예요. 은자 할머니는 그 말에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의 눈에는 결연한 의지가 더욱 깊게 서렸다. 주변에 있던 고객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저런 분이 왜 여기 오셨대? 길을 잘못 들어오신 것 같은데 참 민망하네. 은자 할머니는 그 모든 말을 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단단해 보였다. 제발 지점장님을 불러주세요. 은자 할머니가 다시 한번 요청했다. 직원은 한숨을 쉬며 동료들과 눈치를 주고받았다. 그러다 마지못해 안쪽 사무실로 향했다. 잠시 후 중년의 남성이 나왔다. 그의 표정에는 귀찮음과 불편함이 역력했다. 무슨 일이십니까? 지점장이 냉담하게 물었다. 은자 할머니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제가 이곳에서 관리하는 모든 임대 계약을 해지하고 싶습니다. 그 말에 사무실 전체가 얼어붙었다. 모두의 표정이 믿을 수 없다는 듯 변했다. 지점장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죄송하지만 무슨 말씀이신지. 은자 할머니는 천천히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다. 제 이름은 김은자입니다. 이곳에서 관리하는 사십 채 이상의 부동산 소유주죠. 그 말에 사무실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다. 직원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어쩔 줄 몰라 했고 고객들은 놀란 표정으로 은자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지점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급히 은자 할머니에게 다가가 허리를 굽혔다. 아, 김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무례했습니다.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은자 할머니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그녀의 눈에는 이제 분노와 결의가 가득했다. 은자 할머니의 말이 사무실 전체를 뒤흔들었다.
모든 이의 시선이 그녀에게 고정되었고 방 안의 공기는 무거워졌다. 지점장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한 채 계속해서 사과를 늘어놓았다. 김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오해를 풀 수 있을까요? 은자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지점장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수십 년간 쌓인 인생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 오해라고요? 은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당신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오해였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도 모두 오해였던 건가요? 사무실 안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다. 직원들은 서로를 향해 불안한 눈길을 주고받았고 고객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라 당황한 표정이었다. 은자 할머니는 천천히 일어섰다. 그녀의 작은 체구에서 놀라운 위엄이 뿜어져 나왔다. 제가 이곳에 들어설 때부터 지금까지 당신들은 저를 인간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제 나이와 옷차림만 보고 판단했죠. 하지만 당신들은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녀는 가방에서 서류 뭉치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이것들은 제가 소유한 모든 부동산의 계약서입니다. 지금 당장 모든 계약을 검토하고 싶습니다. 지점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 그럼요. 당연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김 사장님, 우리가 항상 최선을 다해 관리해왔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은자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그럼 왜 제 임차인들로부터 이상한 소문을 들었을까요? 과도한 수수료, 불필요한 수리비, 이 모든 것이 당신들의 최선인가요? 그 말에 사무실 안이 다시 한번 얼어붙었다. 직원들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고 일부 고객들은 은자 할머니를 동정 어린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 은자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저는 단순히 계약을 해지하는 것으로 끝내고 싶지 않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무언가를 바꾸고 싶어요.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정직하고 공정한 부동산 문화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녀의 말에 사무실 안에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서서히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은자 할머니의 말이 끝나자 사무실 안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다. 지점장은 식은땀을 흘리며 어찌할 바를 몰라 했고 직원들은 서로를 향해 불안한 눈길을 주고받았다. 김 사장님, 지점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저희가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오해였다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직원들이 누구신지 몰랐을 뿐이에요. 그 말에 한 젊은 직원이 나섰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사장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뿐이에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은자 할머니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당신들은 모든 고객을 이렇게 대하나요? 옷차림이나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고 차별하는 것이 이곳의 방침인가요? 그 말에 직원들은 고개를 숙였다. 일부는 서로를 탓하기 시작했다. 윤 대리가 먼저 무시하듯이 대했잖아. 아니, 박 과장님이 처음에 눈치 줬잖아요.
은자 할머니는 이 모습을 지켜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의 눈에는 실망감과 함께 결연한 의지가 깃들어 있었다. 이제 와서 서로를 탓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거죠. 은자 할머니는 지점장을 향해 돌아섰다. 저는 이 자리에서 모든 계약서와 임대 기록을 검토하고 싶습니다. 더 이상 당신들의 관리를 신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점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지, 지금 당장요? 하지만 그건... 네, 지금 당장입니다. 은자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묻어났다. 만약 거부하신다면 저는 즉시 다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그 말에 사무실 전체가 긴장감에 휩싸였다. 직원들은 불안한 듯 서로를 쳐다보았고 일부 고객들은 이 상황을 지켜보며 은자 할머니에게 동정 어린 시선을 보냈다. 지점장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김 사장님. 지금 바로 모든 서류를 준비하겠습니다. 은자 할머니는 의자에 앉아 기다렸다. 그녀의 눈에는 오랜 세월 동안 쌓인 인내와 지혜가 빛났다. 이제 그녀는 자신의 재산뿐만 아니라 이 사회의 불공정한 관행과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은자 할머니는 지점장과 함께 서류를 검토하기 시작했다. 사무실 안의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고 직원들은 불안한 눈빛으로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은자 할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사무실에 울려 퍼졌다. 왜 임차인들에게 이런 불필요한 수수료를 부과했죠? 지점장은 식은땀을 흘리며 말을 더듬었다. 그, 그건 일반적인 관리 비용입니다. 모든 부동산에서. 거짓말 마세요. 은자 할머니가 그의 말을 잘랐다. 제가 허락하지 않은 비용이에요. 그리고 이 금액들 제가 받기로 한 것보다 훨씬 적네요. 그녀의 말에 사무실 안이 얼어붙었다. 직원들은 서로를 향해 불안한 눈길을 주고받았고 일부는 자리를 피하려는 듯 몸을 움직였다. 은자 할머니의 마음속에 과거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다. 수년 전 그녀가 이 부동산에 자신의 재산을 맡기기로 결정했을 때의 일이 떠올랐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 관리하겠습니다, 김 사장님. 당시 지점장의 말이 귓가에 울렸다. 걱정 마시고 편히 쉬세요. 그 말을 믿고 은자 할머니는 소박한 삶을 이어갔다. 가사 도우미로 일하며 겨우 끼니를 해결하는 동안 그녀의 재산은 이렇게 착취당하고 있었던 것이다. 당신들은 내 신뢰를 배신했어요. 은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리고 내 임차인들도 함께 착취했군요. 지점장은 변명하려 했지만 은자 할머니는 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녀는 결연한 표정으로 일어섰다. 저는 이제 직접 임차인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당신들이 어떤 짓을 했는지 직접 들어보고 싶어요. 그 말에 지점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하, 하지만 김 사장님, 더 이상 변명은 필요 없습니다. 은자 할머니가 단호하게 말했다. 이제부터 모든 것을 바로잡을 겁니다. 당신들의 부패한 관행을 끝내고 정직하고 공정한 부동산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어요. 은자 할머니는 가방을 들고 사무실을 나섰다. 그녀의 등 뒤로 직원들의 당황한 목소리와 지점장의 애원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그녀는 돌아보지 않았다. 이제 그녀의 앞에는 새로운 싸움이 기다리고 있었다. 은자 할머니는 결연한 의지로 첫 번째 임대 건물에 도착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죄책감이 뒤섞여 있었다. 건물 입구에서 그녀는 잠시 멈춰서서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건물의 주인 김은자입니다. 그녀는 첫 번째 임차인의 문을 두드리며 말했다. 문이 열리고 중년 여성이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네, 주인이요? 은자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렇습니다. 혹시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여쭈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여성은 망설이다가 은자 할머니를 안으로 들였다. 그리고 곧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왔다. 매년 임대료가 터무니없이 올랐어요. 부동산에서는 그게 다 주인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수리비도 말도 안 되게 많이 청구해요. 작은 수리에도 엄청난 금액을 요구하더라고요. 은자 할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는 이런 일들이 자신의 이름으로 벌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다. 다음 임차인, 그 다음 임차인. 은자 할머니는 하루 종일 임차인들을 만나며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다. 과도한 임대료 인상, 불필요한 수리비 청구, 불공정한 계약 조건, 모든 것이 그녀의 이름으로 자행되고 있었던 것이다. 한 젊은 부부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우리는 이사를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까 봐 두려워서요. 은자 할머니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꼈다. 그녀의 무지와 신뢰가 이런 결과를 낳았다는 사실에 깊은 자책감이 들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줄 몰랐어요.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을 바로잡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그날 밤 은자 할머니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녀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했다. 단순히 부동산을 바꾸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다. 그녀는 이 시스템 전체를 바꿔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일부터 새로운 싸움을 시작해야겠어. 그녀는 굳은 결심을 했다. 이제 은자 할머니의 진정한 도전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은자 할머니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마지막 임대 건물로 향했다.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지만 변화를 만들어내겠다는 결심은 더욱 굳건해졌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방문한 곳은 작은 원룸이었다. 문을 두드리자 나이 지긋한 남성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건물 주인 김은자입니다. 은자 할머니가 말했다. 남성의 눈이 커졌다. 아, 네. 들어오세요. 방 안으로 들어서자 은자 할머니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다.
방 한켠에는 어린 소녀가 책을 읽고 있었고 벽에는 그녀의 그림들이 가득했다. 제 이름은 박동수입니다. 칠십삼 세고요. 이 아이는 제 손녀 지원이에요. 열두 살이죠. 노인이 설명했다. 손녀와 단둘이 사시나 봐요? 은자 할머니가 물었다. 동수 할아버지의 눈에 슬픔이 어렸다. 네, 지원이 엄마가 이 년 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 후로 제가 지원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은자 할머니의 가슴이 아팠다. 정말 힘드셨겠어요. 동수 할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생활이 쉽지 않아요. 제 연금으로는 임대료 내기도 빠듯해요. 매년 오르는 임대료 때문에 밤잠을 설치곤 합니다. 지원이가 책에서 고개를 들어 말했다. 할아버지, 우리 곧 이사 가야 해요. 동수 할아버지는 애써 미소 지었다. 아니야, 걱정 마. 할아버지가 어떻게든 해결할게. 은자 할머니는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다. 그녀의 무지로 인해 이런 선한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었던 것이다. 박동수 씨, 정말 죄송합니다. 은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제가 이런 상황을 몰랐어요. 하지만 이제부터 모든 것을 바로잡겠습니다. 그녀는 지원이에게 다가가 손을 잡았다. 지원아, 너희 할아버지와 너는 더 이상 임대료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내가 약속할게. 동수 할아버지와 지원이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은자 할머니는 그 순간 자신의 사명을 더욱 분명히 깨달았다. 이는 단순한 부동산 문제가 아니었다. 이는 사람들의 삶과 존엄성에 관한 것이었다. 내일부터 모든 것을 바꾸겠습니다. 은자 할머니가 굳은 결의로 말했다. 여러분의 고통이 헛되지 않게 만들겠어요. 은자 할머니는 박동수 씨의 집을 나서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결의, 그리고 희망이 뒤섞여 있었다. 거리를 걸으며 그녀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곰곰이 생각했다. 단순히 계약을 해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 그녀는 중얼거렸다. 이 시스템 자체를 바꿔야 해. 그때 그녀의 눈에 한 건물이 들어왔다. 매물 간판이 걸린 작은 부동산 중개소였다. 은자 할머니는 그 앞에 서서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래, 이거야. 그녀의 눈에 결의가 깃들었다. 다음 날 아침 은자 할머니는 변호사와 만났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재산 상황을 설명하고 새로운 계획을 제시했다. 제 모든 부동산을 팔고 싶어요. 그리고 그 돈으로 새로운 부동산 중개회사를 설립하고 싶습니다. 변호사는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김 여사님, 그건 너무 위험한 투자입니다. 현재 상황에서. 은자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전 이미 결심했어요. 이건 단순한 사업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일이에요. 며칠 후 은자 할머니는 새희망 부동산이라는 이름의 회사를 설립했다. 그녀의 첫 번째 행동은 자신의 모든 임차인들에게 새로운 계약을 제안하는 것이었다. 우리는 공정하고 투명한 임대 계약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녀는 직원들에게 말했다. 더 이상의 부당한 임대료 인상도 불필요한 수수료도 없을 거예요. 은자 할머니의 눈에는 결의와 희망이 빛났다.
그녀는 이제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고 이 여정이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믿었다. 은자 할머니의 새희망 부동산이 문을 연 지 일주일이 지났다. 그녀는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해 늦은 밤까지 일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활기찼다. 어느 날 박동수 할아버지와 손녀 지원이가 사무실을 찾아왔다. 할머니, 제가 좋은 생각이 있어요. 지원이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다. 은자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물었다. 그래? 어떤 생각인데? 지원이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보여주었다. 요즘 에스엔에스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새희망 부동산을 에스엔에스에서 홍보하면 어떨까요? 동수 할아버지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지원아, 그런 거 어른들이 알아서. 하지만 은자 할머니의 눈이 반짝였다. 아니에요, 박씨. 지원이 말이 맞아요. 우리는 젊은 세대의 아이디어가 필요해요. 그날부터 지원이는 새희망 부동산의 에스엔에스 담당자가 되었다. 그녀는 매일 사무실에 들러 임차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우리 할아버지가 이제 더 이상 임대료 걱정을 안 해요. 공정한 계약 덕분에 저희 가족이 안정을 찾았어요. 등의 진솔한 이야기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져나갔다. 지원이의 포스팅은 순식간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사람들은 새희망 부동산의 공정한 정책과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았고 많은 이들이 문의를 해왔다. 은자 할머니는 지원이를 바라보며 깊은 감사함을 느꼈다. 네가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는구나. 지원이는 밝게 웃으며 대답했다. 할머니가 먼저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잖아요. 저는 그저 그 희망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을 뿐이에요. 그날 밤 은자 할머니는 가슴 벅찬 기쁨을 느끼며 잠자리에 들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부동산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은자 할머니의 새희망 부동산이 성공가도를 달리는 동안 그녀가 전에 거래했던 한지 부동산은 깊은 위기에 빠져들고 있었다. 또 계약 해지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직원 한 명이 지점장에게 보고했다. 지점장의 얼굴은 창백해졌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왜 갑자기 이렇게 많은 고객들이 우리를 떠나는 거지? 지점장은 분노와 불안이 뒤섞인 목소리로 외쳤다. 그때 다른 직원이 휴대폰을 들고 뛰어왔다. 지점장님, 이거 보셔야 할 것 같아요. 화면에는 지원이가 올린 새희망 부동산의 에스엔에스 게시물이 떠 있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달았다. 이게 다 김은자 그 할머니 짓이구나. 지점장은 이를 갈며 중얼거렸다. 한편 은자 할머니의 사무실은 활기로 가득 찼다. 새로운 고객들이 끊임없이 찾아왔고 직원들은 열정적으로 일했다. 할머니, 우리 홈페이지 방문자 수가 어제보다 두 배나 늘었어요. 지원이가 기쁜 목소리로 알렸다. 은자 할머니는 미소 지었다. 내 덕분이야, 지원아. 네가 우리의 진심을 사람들에게 잘 전달해주고 있어. 그날 오후 한지 부동산의 지점장이 은자 할머니를 찾아왔다. 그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고 눈에는 절박함이 서려 있었다. 김 사장님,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가 실수했다는 걸 인정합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은자 할머니는 그를 조용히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동정심과 함께 단호함이 깃들어 있었다. 지점장님, 당신들이 저지른 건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그건 사람들의 삶을 파괴하는 행위였어요. 이제 와서 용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변화해야 합니다. 지점장은 고개를 숙인 채 사무실을 나갔다. 은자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부동산을 관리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지키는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녀의 말에 사무실의 모든 직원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의 눈에는 결의와 자부심이 빛나고 있었다. 은자 할머니의 새희망 부동산이 번창하면서 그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박동수 할아버지와 지원이를 위해 작은 땅을 마련하기로 한 것이다. 동수 씨, 제가 당신과 지원이를 위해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은자 할머니가 말했다. 박동수 할아버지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무슨 말씀이신지. 은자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땅 문서를 내밀었다. 이제 더 이상 월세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땅에서 지원이와 함께 편히 사세요. 박동수 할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어떻게 이런 큰 선물을. 정말 감사합니다. 지원이는 기쁨에 겨워 뛰어다녔다. 와, 우리 집이 생기는 거예요? 정말요. 은자 할머니는 따뜻한 눈길로 지원이를 바라보았다. 그래, 지원아. 이제 네 꿈을 마음껏 키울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거야. 그날부터 지원이는 새 집 설계에 열중했다. 그녀는 할아버지와 함께 살 작은 집의 모든 세부 사항을 꼼꼼히 계획했다. 할아버지, 이쪽에는 작은 정원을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제 그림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박동수 할아버지는 손녀의 열정적인 모습을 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한편 은자 할머니는 이 모습을 지켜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다. 그녀의 작은 결정이 한 가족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것이다. 지원아, 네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정말 기쁘구나. 은자 할머니가 말했다. 지원이는 밝게 웃으며 대답했다. 네, 할머니. 이제 제 그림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어요. 그날 밤 은자 할머니는 가슴 벅찬 기쁨을 안고 잠자리에 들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부동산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키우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깊이 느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기를 그녀는 조용히 기도했다. 다음 날 아침 은자 할머니는 새로운 열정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그녀의 눈에는 더 많은 사람들을 돕겠다는 결의가 빛나고 있었다. 은자 할머니가 박동수 할아버지와 지원이의 새 보금자리를 준비하는 동안 한지 부동산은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었다. 어느 날 전 지점장이 새희망 부동산 사무실로 찾아왔다. 김 사장님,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의 목소리는 절박했다. 은자 할머니는 차분히 그를 바라보았다. 무슨 말씀이신지요?
우리가 정말 큰 실수를 저질렀다는 걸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건 모두 오해에서 비롯된 겁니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면. 은자 할머니는 그의 말을 끊었다. 지점장님, 당신들이 저지른 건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그건 사람들의 삶을 망가뜨리는 행위였어요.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고 계속했다. 이건 단순히 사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존중의 문제예요. 그리고 당신들은 그걸 배우지 못했어요. 전 지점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더 이상 할 말을 잃은 채 고개를 숙였다. 이제 가세요. 은자 할머니가 말했다. 그리고 앞으로는 사람들의 삶과 꿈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세요. 전 지점장이 떠난 후 직원들은 은자 할머니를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사장님, 정말 대단하세요. 한 직원이 말했다. 은자 할머니는 미소 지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단순히 집을 임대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사람들의 삶을 지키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날 저녁, 뉴스에서는 한지 부동산의 파산 소식이 전해졌다. 은자 할머니는 티비를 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이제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는 거야. 그녀는 중얼거렸다. 그 순간 지원이에게서 전화가 왔다. 할머니, 우리 집 기초공사가 끝났어요. 내일 와서 보실래요? 은자 할머니의 얼굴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다. 그래, 내일 꼭 가볼게. 전화를 끊은 후 은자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새로운 희망을 느꼈다. 그녀의 작은 결정이 많은 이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은자 할머니는 박동수 할아버지와 지원이의 새 집터를 방문했다. 공사 현장에 도착하자 지원이가 반갑게 달려왔다. 할머니, 여기 와보세요. 제가 설계한 대로 집이 지어지고 있어요. 은자 할머니는 지원이의 손을 잡고 공사 현장을 둘러보았다. 작지만 아늑한 집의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었다. 정말 훌륭하구나, 지원아. 은자 할머니가 감탄했다. 내가 이렇게 재능이 있는 줄 몰랐어. 박동수 할아버지가 다가와 말했다. 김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게 꿈만 같아요. 은자 할머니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이제 사장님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그냥 은자 씨라고 편하게 불러주세요. 그때 주변 이웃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들은 은자 할머니를 알아보고 인사를 건넸다. 김 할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우리 동네가 살만해졌어요. 할머니께서 하신 일들이 우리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어요. 은자 할머니는 그들의 말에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다. 저는 그저 옳은 일을 했을 뿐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은자 할머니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녀의 인생이 이렇게 큰 변화를 겪을 줄은 몰랐다. 사무실에 도착하자 새로운 고객이 기다리고 있었다. 은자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그를 맞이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객의 이야기를 듣는 동안 은자 할머니는 문득 깨달았다. 그녀가 시작한 이 작은 변화가 앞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을지. 사람들은 내 외모만 보고 판단했지만 진정한 가치는 마음에 있다는 걸 잊었던 거예요. 은자 할머니의 눈에 결단력이 빛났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존엄을 전해줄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다.